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늙은 남자로는 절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하게 하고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모함하지 말며 많은 술의 종이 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넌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이는 대적자로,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종들은 자기 상전들에게 범사에 순종하여 기쁘게 하고 거슬러 말하지 말며 훔치지 말고 오히려 모든 참된 실성을 나타내게 하라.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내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는 이것을 말하고 권면하며 모든 권위로 책망하여 누구에서든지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아멘. 오늘도 우리 삶에 임재하셔서 거룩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과 또 주님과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귀한 하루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각자 위치에 걸맞는 모습이 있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또 그 자리에 맞는 일, 또 책임을 져야 하는 일이 분명히 있죠. 회사로 따지자면 또 사장은 그 사장님에게 요구되는 일이 있고 밑에 함께 일하게 되는 부하 직원들에게는 그들의 또 업무에 따라, 따라 요구되는 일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합당하게 행하게 될 때 그 조직이 잘 운영되어지게 되는 거죠. 회사에서 또 그렇게 열심히 일하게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마 물질적인 보상 때문에 그럴 거예요. 또 그런 것들을 잘 하게 될 때 이 물질적인 보상도 당연히 따르게 되는 거죠.
그런 믿음의 삶에도 또 그에 걸맞는 모습이 있습니다. 목사는 목사대로, 장로는 장로대로, 권사는 권사대로, 집사는 집사대로, 성도는 성도대로 책임감을 가지고 믿음의 모습을 지키며 각자의 자리에서 또 그들에게 맡겨진 일들을 충실히 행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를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교회 안에서도 그렇고요. 또 그 모습이 잘 되게 될 때 밖에서 우리 교회를 보는 모습도 거룩하고 경건한 모습이 분명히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렇지 아니하고 그 삶이 무너지게 되면 당연히 이 교회 공동체를 위협할 수 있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믿음의 모습을 지키며 우리가 행해야 될 것을 행하며 또 우리가 말씀에 근거하여 살아가는 그 모든 힘과 능력은 어디로부터 나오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부터 나오게 되죠. 그 은혜가 우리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가 말씀 안에 든든히 서며 우리가 맡은 바 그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그러고 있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잘 살아가는 거죠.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잊고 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 것이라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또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잘 감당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사명을 온전히 보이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정말로 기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로 나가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돌이켜볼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디도서의 말씀 우리가 읽고 있는데 목회서신이라고 잘 알려져 있죠. 교회의 유지와 또 성장을 위하여 목회자가 행하여야 할 그 성도의 바른 양육을 위해서 쓰여진 서신이라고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말씀은 성도들의 자신의 위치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가르쳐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또 우리도 새롭게 도전받고 또 우리는 우리 위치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깨닫는 귀한 시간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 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오직 너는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말하여. 어, 바울은 반복적으로 그레데 교회 성도들에게 말하고 가르쳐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을 디도에게 이야기하라고 할까요? 앞장에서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자들이 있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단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이 그레데의 이단들은 하나님의 교훈에서 멀어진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또 알게 돼요. 자, 그들의 그런 모습, 하나님의 삶에서 멀어진 모습, 자신들의 이익을 원하는 모습, 그래서 그레데 교회 사람들을 위협하는 모습이 있지만 그 안에서 디도만큼은 올바른 교훈을 전할 것과 또한 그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야 함을 먼저 이야기하는 겁니다. 마지막 십오 절에도 말씀하죠. 너는 이것을 말하고 권면하며 모든 권위로 책망하여 누구에게서든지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디도부터 거룩하고 신실한 모습으로 나아가 그의 말이 진정한 교훈이 되고 공동체를 위한 삶을 살아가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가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가 그렇게 권면하게 될 때 자기 자신도 존경받고 자기 자신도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을 하게 되고 또한 그 공동체도 디도의 모습을 보면서 닮아가게 되고 또한 그의 가르침으로 새롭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적어도 이 그레데 교회에서 진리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라는 거예요. 디도라는 거죠. 그렇게 바울은 디도에게 하나님의 바른 교훈에 합당한 것들을 담대히 선포하라라고 그렇게 지금 가르치고 있는 거죠. 특별히 성도들에게, 자신들에게 걸맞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치라는 겁니다. 디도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사역을 감당해야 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게 될 때 디도에게 어떤 교훈을 이야기하라고 합니까? 먼저는 늙은 남자와 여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늙은 남자로는 절제하며 경건하며 신중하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하게 하고, 늙은 여자로는 이와 같이 행실이 거룩하며 모함하지 말며 많은 술의 종이 되지 아니하며 선한 것을 가르치는 자들이 되고. 여러분, 여기서 늙은 남자와 여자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뭐 지금으로 따지자면 뭐 장로와 권사님들의 자격 요건이라고도 그렇게 볼 수 있을 겁니다. 늙은 남자로 해석된 그 원어는 장로라는 뜻과 같은 어원을 가진다라고 해요. 나이가 있고 공동체 내에서 아랫사람들에게 훈계하며 특별히 믿음의 본을 온전히 보여줘야 되는 어, 믿음의 선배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바울은 교회 안에서 이런 어른들이 갖추어야 할 덕목에 절제와 경건과 신중한 모습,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을 나타내야 한다라고 지금 가르치라고, 그들에게 그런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알려줘야 된다라고 지금 디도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절제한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 절제한다라는 것은 이 당시의 뜻에서 보게 되면 술에 취하거나 다른 유혹에 넘어가지 않는 그런 맑은 정신을 유지하고 있는 것을, 그 상태를 이야기한다라고 합니다. 이 단어 자체에 절제하는 그 이유가 등장하는 거예요. 언제나 바른 판단할 수 있도록, 언제나 올바른 말을 할 수 있도록, 언제나 말씀 가운데서, 믿음 가운데서 그 젊은 사람들에게 믿음의 모습을 보이며 올바른 것을 가르쳐 줄 수 있는 모습으로 남아있기 위해서, 그것을 분별하기 위해서, 제대로 가르치기 위해서 유혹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절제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 육이 원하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사랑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가 넘어질 수 있고 유혹할 수 있는 것이 많이 있는데 공동체를 위해서, 믿음의 사람들을 위하여서, 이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랑하는 이들을 위하여서 내가 정신 차리고 있어야 된다.
그게 늙은 남자, 그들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특별히 유럽 국가들에는 물에 이제 석회 성분이 많아서 일찍부터 뭐 건강을 위해서 물보다 술을 더 많이 마셨다, 약 도수가 약한 그 술들을 많이 마셨다라고 합니다. 그러니 절제하지 않는다면, 스스로 그것을 절제하지 않는다면 술에 취할 수 있게 되고 맑은 정신을 유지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어, 이렇게 어, 그런 맑은 정신을 유지하지 못한다라면 자기가 이야기하는 것이 제대로 된 것인지 아닌지 판단할 수 없게 되고 존경받아야 하는 그 어른들의 모습이 깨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모습을 지키기 위해 절제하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견, 경건하고 신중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경건한 것은 거룩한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죠. 신앙인으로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한다는 거예요. 이 세상은 거짓이 가득한 세상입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 나의 이득에 위한 삶이 아니라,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구별되어져서 거룩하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또한 신중하라는 것, 자기의 욕망과 충동을 억제하는 것, 신중함을 이야기합니다. 항상 그렇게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의 삶이, 나의 모습이, 내가 걸어가는 길이 과연 사람들에게 보기에도 교훈이 될 만한 것이고 하나님 앞에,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삶인지 늘 신중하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유혹 앞에서, 나의 욕망 앞에서 그것을 이겨내며 범죄하지 않는 삶을 나타낸다라는 겁니다. 그런 늙은 남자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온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온전해야 한다. 굉장히 큰 책임감이죠. 그들에게 그런 책임감을 가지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신앙인이 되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쉽지 않은 일이죠. 사람으로서 늘 유혹에 앞서서 살아가는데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에, 특별히 그 인내함에 또 나와 있죠. 인내함에 존경받기 위해서, 그 믿음의 본을 보이기 위해서, 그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그들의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온전한 모습, 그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합니까? 이런 모습이 나타납니까? 절제하고 경건하고 신중하고 믿음과 사랑과 그 인내함에 있어서 온전한 모습을 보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신앙의 모습으로 나가고 있습니까? 우리에게도 그런 모습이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 늙은 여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이 늙은 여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여자들도 남자들과 같이 행실을 똑같이 해야 한다라는 말을 먼저 하게 되죠. 그러니까 위에서 말했던 절제하고 신중하고 경건하고 믿음과 사랑과 인내함이 온전해야 된다라는 것, 이거 똑같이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더해서 추가로 이야기합니다. 여인들에 대해서는 일단 모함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술에 종이 되지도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모함하지 말라라는 것은 비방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이게 참 어렵죠. 여러분, 제가 나이가 많은 건 아는데 아닌데 가끔 청년들을 보면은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어요. 아, 쟤네 왜 저렇게 할까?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이런 마음을 가지고 좀 같이 믿음 생활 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대화하고 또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기보다는 먼저 판단하려는 모습이 제 안에 서게 되는 겁니다. 어렵죠. 그러지 말라라는 겁니다. 내 안목을 가지고 내가 생각하는 것을 가지고 상대방을 헛들, 헐뜯고 함부로 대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 일은 누가 하는 것이냐? 헐뜯고 비방하는 것은 누가 하는 것이냐? 마귀가 하는 일이라는 거죠. 그 마귀가 하는 일, 우리가 닮고 우리가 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사랑하며 그들을 바라보면서 비방하지 아니하고 사랑의 말로 그들을 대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모습 가운데 또 술의 종이 되지 말라라고 또 이야기를 하죠. 어, 이 여인들도 이제 술을 많이 마시면서 자기 자신을 통제하지 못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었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자기를 통제하며 늘 어른으로서 모범을 보일 수 있는, 그 올바른 말을 할 수 있는, 자기의 말을 통제할 수 있는 삶으로 나아가라라는 겁니다. 거룩한 모습이 그 안에 남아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입으로 나오는 악한, 입으로 나오는 그 말로 악, 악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말로 성도들을 세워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입에서 모함이 아닌 선과 사랑이 흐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악기가 잘 가다듬어지고 다듬어져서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것처럼 나이가 들면 들수록 아름다운 그 지혜를 내는 말을 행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내 사랑하는 공동체 안에 내 성도들을 바라보게 될 때 그들에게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축복의 말과 사랑의 말이 넘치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귀가 하는 말이 아니라 성령이 하시는, 성령이 주관하시는 그 말로 이 공동체를 세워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여인들에게 또 임무가 주어져요. 사 절 오 절입니다. 그들로 젊은 여자들을 교훈하되 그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며 사랑하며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젊은 여인들을 교훈하고 가르치라는 거예요. 그들이 믿음의 사람으로서 갖추어야 할 모습, 존경받는 여인들이 온전히 가질 수 있는 그 모습을 가르치라는 겁니다. 이 시대에 여인들이 존경받을 수 있는 그 모습을 가르치는 신실한 신앙인 되어라. 믿음의 선배가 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가정, 남편, 자녀를 인정하고 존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모습을 갖추라는 거죠. 여기서 여성들에게, 여성들에게 뭐 집중되어 있지만 남자들에게도 마찬가지죠. 존중받는 만큼 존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 가정을 꾸릴 수 있도록 지혜롭게 살아가는 것을 가르치라는 거예요.
선한 가족 공동체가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거룩한 삶을 가르치는 것이 존경받는 여인이 행해야 될 일이라고 바울이, 바울이 그렇게 가르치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젊은 남자들은 어떠합니까? 육 절에 이야기하죠. 너는 이와 같이 젊은 남자들을 신중하도록 권면하되 라고 말합니다. 신중하라라는 것은 젊은 날부터, 청년의 시대부터 하나님의 말씀 안에 바로 설 수 있도록 그것을 권면하라는 거예요. 자기들의 삶과 자기들의 삶을 살아갈 삶에 있어서 선택하고 그들이 가, 가지게 되는 것, 그들이 보게 되는 것을 신중하게 고를 수 있도록 가르치라는 겁니다. 젊은 사람들은 혈기가 있어서 혹은 자기의 마음에 있어서 자기 생각에 있어서 더 쉽게 다른 것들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신중하지 못할 때가 분명 있다라는, 자기의 혈기에 못 이겨서 그런 것들을 권면하여서 자기들이 무엇을 선택해야 되는지, 어떤 길로 가야 되는지, 특별히 믿음 안에 어떻게 서 있을 수 있는지 늘 신중하게 고려할 수 있도록 가르치라는 거예요. 내가 신앙인으로서 젊은 시절에 어떤 모습을 보인지에 따라서 분명히 나이가 들었을 때 다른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젊을 때부터 그것을 가질 수 있도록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 젊은 남자들에게 본을 보이기 위해서 디도에게 다시 한번 주의를 주죠. 바울이 디도에게 말하지 않습니까? 범사에 네 자신이 선한 일에 본을 보이며 교훈에 부패하지 아니함과 단정함과 책망할 것이 없는 바른 말을 하게 하라. 이는 대적하는 자로 하여금 부끄러워 우리를 악하다 할 것이 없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이들이 특별히 누구를 따라갑니까? 음, 디도를 아마 따라갈 겁니다. 그러니 디도 자신이 선한 일을 본을 보일 수 있어야 하며 그 교훈의 부패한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대적들로 하여금 책망 잡을 것도 없게 하고 그들로 하여금 디도를 보면서 더 거룩한 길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신실하고 건강하고 거룩한 공동체에 나타낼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 결코 쉽지 않습니다. 어렵죠. 여전히 유혹 많은 세상 속에서 우리 스스로를 온전히 세우기란 정말 어려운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어디로부터 나오게 됩니까? 다른 것이 아니죠. 우리가 모두 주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디도에 가르치고 있는 모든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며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생기게 된다는 거예요. 십일 절 십이 절에 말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아멘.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서 우리를 어떻게 살아가게 하신다고 합니까? 이 세상의 정욕, 자랑, 욕망을 버리고 살아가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살리신 주님의 은혜를 경험했다면 우리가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깨닫게 된다라는 거죠. 그 은혜를 쫓게 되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을 소망으로 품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십사 절에 이야기하죠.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의 가르침이 우리를 불법에서 나오게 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는 그 원동력이 된다라는 거예요. 오직 은혜를 깨닫고 은혜를 경험하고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이 그것을 가능케 한다라는 겁니다. 그 은혜가 오늘 말씀에서 가르치는 모든 경건한 삶의 힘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것을 바울, 바울은 디도에게 그것을 가르치는 한편 그 은혜가 어디로, 그 힘이 어디로부터 나오는지 또한 다시 한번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항상 우리의, 우리가 하는 그 삶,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어디에 기준이 되어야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것의 기준이 되어야 되고 그것의 힘이 되게 될 때 위에서 가르쳤던 각 성도들의 모습, 디도의 모습이 온전하며 거룩한 모습으로 힘을 얻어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모습 또 우리의 삶은 어떠합니까? 믿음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은혜에 합당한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힘을 얻어 나아가고 있습니까? 믿음이 기초가 되어서, 그 은혜가 기초가 되어서 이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은혜가 기초가 되어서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 우리의 모습이 더욱더 경건하여지고 신실하여지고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또 인내함에 있어서 온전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때론 이 너무나도 거룩한 말씀을 들으면서도 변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절제하고 신중하고 경건하고 인내해야 함에도 그러지 못하고 나의 고집을, 고집대로 나아갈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모습을 보인다라는 것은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지 못하게 된다, 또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거룩한, 거룩하지 못한 모습으로 우리가 어떻게 이 공동체 안에서 선한 영향력을 나타낼 수 있겠습니까? 바울이 디도에게 어떻게 가르쳐야 하는지 말하는 한편 또한 강조하는 것은 디도의 삶이었다라고 이야기하죠. 결코 바른 교훈에서 벗어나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삶은 은혜 안에 거하게 될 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잘 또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우리가 행해야 될 것, 각자 성도들에게 맡기신 그 사명이 있습니다. 과연 나는 그 사명을 감당하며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 삶을 온전히 나타내고 있는가? 그리고 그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 위해서 내가 예수님의 그 은혜 안에 충만히 빠져서 거룩함과 은혜 가운데 감사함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가 돌이켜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은혜 안에 거하게 될 때, 그 사랑 안에 거하게 될 때 오늘 우리의 삶이 변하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그 은혜 가운데 거하며 우리가 행해야 될 사명과 우리가 보여야 될 거룩한 모습들을 보이며 이 공동체를 바로 세워나가시는, 우리 돈암동교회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로 만들어 나가시는 사랑하는 돈암동교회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말씀 가운데 우리 삶을 드리며 우리 인생을 드리며 우리가 도전받고 새롭게 되어 늘 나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서도 경건한 모습으로, 거룩한 모습으로, 신중한 모습으로, 절제하는 모습으로 나아가라고 합니다. 우리가 사랑과 믿음과 인내함에 있어서 온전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누군가를 비방하지 않고 모방, 모함하지 아니하고 거룩한 모습으로 사랑의 선을 세우며 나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모습 가운데 그 모습이 있습니까? 주님, 자신, 우리가 늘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며 회개하며 새롭게 될 수 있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어디로부터 나옵니까? 나를 자랑하려는, 나의 모습을 세우려는 모습이 아니라 오직 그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은혜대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말씀대로 나아가서 우리가 정말 사랑하는 이 돈암동교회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그 모습으로 인하여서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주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주님, 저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옵고 주님께서 채워주셔서 더 큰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사랑하는 청년이 수술을 받게 됩니다. 주님, 주님께서 그 청년과 함께해 주셔서 건강하게 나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더욱더 주님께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믿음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이끌어 주시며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실 것 믿사오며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은혜 가운데 거하며 우리의 삶을 주님께 드리며 나갈 수 있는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습이 어떠합니까? 우리 삶이 어떠합니까? 더욱더 경건하고 거룩하게 주 앞으로 달려나갈 수 있는 삶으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셨던 그 은혜의 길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그 은혜의 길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가르쳐 주셨던 오직 말씀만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절제하며 신중하고 경건하게 주 앞으로 달려나갈 수 있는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우리가 가르쳤던 모습대로 아버지, 우리가 정말 이 모습 가운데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세워나갈 수 있게 간절히 소원합니다. 믿음의 모습을 온전히 세워갈 수 있도록 채워주시옵소서. 거룩한 모습을 세워갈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